이 늦은 밤에 어딜 가십니까?
맛있는 거 먹으러 가지롱.
야식 먹으러 갑니까?
네.
라면 자판기 대가 거기 한번 가보려고 지금 나갑니다.
우리는 촌이라서 집 옆에 뭐가 없어. 그래서 차 타고 라면 자판기 있는 집까지 얼마나 오래 가야 되는지 한번 가봅시다. 완전 깜깜합니다. 깜깜해. 우리 동네 참 좋은 동네다. 밤만 되면 깜깜해요. 깜깜해.
우리 동네는 없는 것도 많다. 미세먼지도 없다.
좋은 데 산다, 그죠? <laughs>
차 타고 한참 달려놓으면 이렇게 좀 밝습니다. 많이 밝아졌죠? 와, 이게 라면 자판기인 것 같다. 저 라면 자판기를 어떻게 사용합니까?
안 매운 건 이거다. 알롱탕 맵나 이거. 평냉라면. 짠. 자, 맞지 금방.
됐나?
됐어.
어, 그, 여기 베란다 이제. 어, 조리 시작을 눌려야 되네.
아, 그러면 소리 시작. 오, 물이 나옵니다.
어, 물 나온다.
물이, 물이. 어, 신기하다.
아, 신기하네. 물이 나오네.
이야.
밑에 가열된다.
오, 어, 신기하다.
됐네. 조리 시작.
짠. 오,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
와, 금방 부글부글 끓는다.
진짜, 어, 맞다. 계란하고 김치하고 써주세요.
아, 잘 끓는다, 그죠?
와, 펄펄펄펄 끓는다.
우리 집이 이렇게 빠른가 봐.
훨씬 빠르게 끓는다.
응.
진짜.
김이 생, 서린다.
응.
와, 너무 빨리 끓어가지고 김이 서리다.
진짜다.
우와, 김 때문에 좀 멀리 가야 되겠다.
난 계란 삶아야지.
조리 시간도 위에 딱 나와 있다. 삼 분이네.
지가 하고는 꺼지겠지, 그죠?
그래, 지가 온 꺼지겠지. 와, 잘 끓는다. 집에 있는 냄비보다 훨씬 빠르다.
라면 역시 계란이죠. 계란 투하합니다. 자, 자. 짠. 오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김치. 어, 호화, 호사스러운데.
다 됐다. 조심해서 다린다. 조심해서.
됐나?
응.
짠.
맛은 어떻는데?
잘 먹어봐라. 맛있다.
컵라면보다 백 배 맛있다. 최고, 최고. 어, 뜨거워. 아, 맛있다. 역시 라면은 새벽에 먹어야 되네. 야식이 훨씬, 야식이 최고다.
지금 새벽 세 시다. 무슨 야식이고.
새벽 세 시가 야식이지. 그럼 조식이야.
아, 뜨겁다, 야.
음.
진짜 뜨겁네.
음.
맛있다.
음. 음. 계란.
계란 잘 익었다.
음. 김치. 편의점 김치는 진짜 맛있는 것 같다. 물론 할머니 김치가 제일 맛있지만. 음.
그릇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계속 잡고 있지를 못하겠다.
아. 계란 노란자. 또 노란자. 음.
<clears throat> 이건 솔직히 좀 강추다.
어. 컵라면보다
분식집보다 좀 낫네.
진짜 맛있다. 음.
라면 자판기 먹어보니까 어때요?
참 맛있었습니다.
캡장.
어, 진짜 맛있더라.
진짜 맛있어. 진짜 집에서 끓인 것보다 맛있다.
어.
적당하게 딱 이거, 이거 있었어.
손주들도 한번 여기 와 먹어봐.